대한행정사회가 신규 행정사의 안정적 정착을 위해 신규 행정사 인큐베이팅 사업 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. 지난 구월 십육일 교육장에서 열린 공청회는 유튜브 생중계로도 진행되었으며, 인큐베이팅 사업 계획이 공유되고 현장 참석 회원 및 온라인 참석 회원들의 의견이 적극 수렴되었습니다. 신규 행정사 과반수가 첫해 어려움을 겪는 만큼 실무 경험 부족과 네트워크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체계적 지원이 필요하다는 분석입니다. 프로그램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육 개월 과정으로 운영되며 기초, 전문, 실전 단계를 통해 교육, 멘토링, 네트워킹이 진행됩니다. 또한 수료증과 홍보 지원 등 다양한 혜택도 제공됩니다. 윤승규 대한행정사회 회장은 성공적인 행정사 활동은 첫 육 개월이 중요하다며 혼자가 아닌 멘토와 동기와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의 지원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대한행정사회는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신규 행정사가 더욱 안정적으로 정착하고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계획입니다.